우리 강아지는 나를 엄마라고 생각할까요? 강아지가 보호자에게 애착을 보이는 행동은 많지만 정말 엄마라고 여길까요? 아니면 단순히 먹이를 주는 사람? 혹은 그냥 같은 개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오늘은 강아지가 보호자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강아지가 보호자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 있어요. 1. 강아지는 보호자를 엄마라고 생각할까? 과학적으로도 강아지는 보호자를 엄마 같은 존재로 여긴다는 연구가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보호자가 있을 때 불안감이 줄어드는 안전기지 효과를 경험합니다. 이는 아기들이 엄마에게서 안정감을 찾는 것과 매우 비슷합니다. 즉, 강아지는 보호자를 엄마처럼 신뢰하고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 강아지는 보호자를 같은 개라고 생각할까? 강아지는 보호자를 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강아지는 사람과 개가 다르다는 걸 인식하지만 보호자가 어미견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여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보호자가 훈련을 하거나 놀아줄 때 강아지는 어미견이 새끼를 가르칠 때와 비슷한 감정을 느낍니다. 즉, 강아지는 보호자를 개는 아니지만 자신을 돌봐주는 특별한 존재로 여깁니다. 3. 강아지가 보호자를 엄마처럼 여길 때 보이는 행동. 강아지가 보호자를 신뢰하고 가족으로 인식할 때 하는 행동들. 1. 보호자를 졸졸 따라다닌다. 새끼 강아지는 어미견을 따라다니듯이 보호자가 움직이면 따라다녀요. 이는 보호자를 안전한 존재로 인식한다는 증거. 2. 보호자의 냄새를 맡으며 안정을 찾는다. 강아지는 보호자의 냄새를 맡으며 심리적인 안정을 느낍니다. 보호자의 옷이나 신발 위에서 자는 강아지도 많아요. 3. 보호자의 곁에서 깊이 잠든다. 강아지는 가장 안전하다고 느끼는 곳에서만 깊이 잡니다. 보호자 옆에서 편하게 자는 것은 절대적인 신뢰를 의미해요. 4. 보호자가 없으면 불안해한다. 보호자가 외출하면 강아지가 불안해하거나 찾으려고 하면 이는 강아지가 보호자를 엄마처럼 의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5. 보호자를 보호하려고 한다. 낯선 사람이 다가올 때 강아지가 보호자를 지키려는 행동을 보이면 이는 어미견이 새끼를 보호하는 본능과 유사합니다. 6. 보호자의 감정을 따라간다. 강아지는 보호자가 기쁘면 같이 신나고 보호자가 슬프면 강아지도 조용해질 때가 많아요. 이건 강아지가 보호자를 가족으로 여기고 공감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7. 보호자의 행동을 따라한다. 보호자가 앉으면 강아지도 옆에 앉고 보호자가 하품하면 강아지도 따라하기도 해요. 강아지는 가족의 행동을 따라하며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4. 결론. 강아지는 보호자를 어떻게 생각할까? 강아지는 보호자를 엄마 같은 존재로 신뢰하고 의지한다. 하지만 보호자를 완전히 같은 개로 여기진 않는다. 강아지에게 보호자는 특별한 가족이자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존재다.
혹시 여러분의 강아지도 이런 행동을 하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립니다.